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차 되었고요. 나이는 서른둘이에요. 남편과는 장장 육 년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저희는 동갑으로 스물네 살 때 종교 집회에서 만났어요. 지금은 다니지 않지만요. 한창 때 만나서 잔잔하게 연애했던 것 같아요. 크게 싸운 적도 없었고 가정적이고 여자라곤 저밖에 몰라요. 남편이 좀 매골수적인 면이 많아서 회사 회식 같은 거에도 어설프게 껄떡거리고 그러는 것 자체에 치를 떨어요. 여직원이면 여직원이라서 업소 여자면 업소 여자라서 특히 업소 여자는 아무리 예뻐도 오만 남자 다 거쳐간 더러운 거 취급하며 대놓고 거부해서 회식 마무리로 남자 사원들끼리 뭉쳐 이 차 어디로 간다 하면 알아서 들여보내요. 분위기 깨진다고요. 저야 이런 남편 성격 때문에 안 좋을 일 없는 사람이라 최고의 신랑감이었죠. 더구나 저도 그렇게 밝히고 그러는 편이 아니라 우리 둘 플라토닉 러브냐는 주위 시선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겐 최고의 짝이었어요. 남편도 우리 지연이는 다른 여자와 다르다고, 스킨십이나 잠자리 밝히는 여자 아니라고 주변에서 이러쿵 저러쿵 하는 사람들에게 말했죠. 하지만 우리 이제 결혼했으니 안 했던 것도 해야 하지 않나요? 여전히 데이트하고 각자 집에 갔던 것처럼 저흰 각방 쓰며 살아요. 이게 편하대요. 그렇다고 마음이 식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여전히 다정해요. 내 방으로 오던가 해서 일 치르고 갔으면 좋겠는데 전혀 전혀 그럴 기미가 없어요. 은근슬쩍 제 얼굴에 어둠이 드리우는지 엄마가 살짝 물어오시면 저도 남편 마음이 가늠이 안 돼서 얼버무리며 넘기는데 점점 시댁에서 눈치 주는 게 장난 아니에요. 남편 삼 대 독자거든요. 처음에는 별말 없으시다 일 년 정도 되니 어머니가 너희 혹시 피임하니? 물으시는데 제가 배란기 때 맞춰서 남편 옆구리라도 찌르면 반응이 싸해요. 자존심 상할 정도예요. 집에서 눈치 주신단 말이야 하면 한숨을 푹 쉬면서 하긴 하는데 이건 뭐 하고 나서 굴욕감이 들고 우울증까지 생기더라고요. 너 내가 싫으니? 내가 아니긴 하니? 물으면 아니라고 아니라고 제 손을 잡고 안아주긴 하는데 그뿐이에요. 친정엄마가 저 산부인과 예약했다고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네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한번 검사나 해보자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무 이상 없어요. 남편분 검사해보셔요 하는데 엄마는 저에게 문제없다 됐다 하시고 빠지셨고요. 제가 남편에게 저 검사받은 이야기하고 언제 자기도 검사해봐라 했죠. 알았다고 찰떡같이 대답하기 믿었어요. 그러고 강간무소식. 시어머니한테 또 안부전화를 빙자한 한숨으로 시작해서 나중엔 하자덩어리 취급을 하는 독촉전화를 받고 물어보니 자기도 검사해봤는데 이상 없대요. 언제 했냐, 정자 운동량은 어떻냐, 수는 몇만 마리라디 물으니 얼버무려서 못 믿어와서 같이 가자고 했죠. 벌어가는 남편.
자기는 간단하잖아. 어디서 보니 야한 비디오나 책 보고 물 뺀다며? 나 검사 어떻게 받았는지 봤니? 자기 어머니 삼 대 독자 집안 댓글을 꺼내는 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나 죽일년 취급하면서 눈치 주는 거 자기는 안 당해봐서 모른다고. 같이 가서 검사해. 첫 번째 검사날 보기 좋게 약속 바람 맞고요. 저만 미친년처럼 비뇨기과 정액 검사하는 남자 환자들 사이에 덜렁 앉아서 받지도 않은 전화하고 카톡하고 집에 와서 바락바락 싸웠지요. 하다하다 산부인과 검진받는 수모에 이젠 비뇨기과 출입까지 하게 하냐고요. 두 번째 검사 예약하고도 이 새끼 또 바람 맞추더라고요. 이쯤 되니 아, 얜 뭔가 있구나 싶어 더 악착같이 검사를 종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제가 알아본 데 말고 지가 알아본 곳으로 가자 하기에 그래 하고 마침내 이 인간 데리고 갔어요. 저는 대기의자에 앉아 있었고 이 사람만 정자 채취한다고 방 이리저리 옮겨다니던데 잘 안 나온다고 뻘뻘대다 겨우 성공해서 검사 밀어넣었죠. 선생이 남편에게 묻더라고요. 아직 젊은데 정관수술 했냐고요. 정자가 전혀 없대요. 남편이 아닌데요, 아니? 이렇게 정자가 단 한 마리도 없을 수가 없다고. 수술 아니면 불가능하대요. 검사가 잘못되었나 봐요. 돌팔이 병원 취급하면서 남편이 가자 하는 걸 제가 초음파나 내시경으로 정밀하게 좀 들여다보자고 부탁했어요. 아니, 아이를 갖고 싶어하고 말고를 떠나 정자가 하나도 없다는 말에 너무 태연한 남편 표정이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애 욕심이 있건 없건 그것과 상관없이 불임 판정이나 마찬가지인 말에 어떻게 그렇게 태어나냐 말이죠. 마치 알고 있었던 것처럼요. 의사 선생님도 돌팔이 취급에 자존심이 상했던지 하십시다 하고 간호사를 부르는데 남편이 화를 버럭 내면서 제 손을 끌고 나오더라고요. 진료비로 지폐를 던지듯이 뿌리고 제 손을 질질 끌고 집으로 왔어요. 어찌나 세게 잡아 끌었는지 손목에 멍이 손 모양으로 잡혀 있었어요. 너 뭐 있지? 말해 사실대로. 병원에서의 반응이 예사롭지 않아 저도 날카롭게 소리치니 세상에 정관수술 했답니다. 어렸을 때요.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남편 새끼 귓방망이를 주먹을 쥔 채로 날려버렸습니다. 우리 스물네 살에 만났어. 어릴 때. 나 만나기 전? 아니면 나 만나면서? 병원에서 남편 새끼 행동으로 보아 뭔가 있겠거니 했더니만 역시나 만나기 전이라 해도 충격이고 후라 해도 충격인데 저는 이게 나름 중요했어서 이를 악물고 물으니 저 만나기 전이랍니다. 저 만나기 전 스무 살 때 했답니다. 속이 타서 냉장고 열어 찬물 벌컥 마시고 그래도 속이 타서 소주 한 병 따서 글라스에다 콸콸 따라 원샷해서 마시고 야, 담배 하나 줘봐. 하니 눈 동그래지는 거 주머니 거칠게 뒤져서 피우라는데 담뱃불 어떻게 붙이는지 불이 안 붙어서 끙끙거리니 지가 불 붙여서 건네주더라고요. 한 모금 빨고 머리가 핑 도는데 모양 빠지게 담뱃불 버리려고 일어나기도 그래서 노는 년처럼 불량하게 소주 글라스에 탁 던져넣으니 치치치 하면서 불 꺼져가는 게 제 마음 같네요.
니네 엄마가 삼 대 독자 운운하며 눈치 주며 며느리 잡는데 정작 삼 대 독자는 스무 살 때 정관수술했구나. 그 어린 나이에 젊은 애를 그런 수술을 해주디? 알만하다. 왜 했냐? 이거 고마운 건지 기분 나빠할 일인지 나 때문은 아닌 거 알겠고 왜 했냐? 남편 새끼가 하는 말이 참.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귄 여자애가 고삼 지나 대입 그 무렵에 임신을 했는데 남친 엄마가 반대해서 낙태했답니다. 남편하고 그 여자애는 도망가 애 낳고 살려고 했는데 남편 엄마, 제 시어머니가 여자애 집에 들이닥쳐서 여자애 끌고 병원 가서 낙태시키고 봉투 쥐어줬대요. 여자애는 어릴 적에 엄마 가출했고 아빠가 혼자 키우는 집이었는데 작은 전파상한다나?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한창 어린 그 애들 낙태시킨 거죠. 남편은 대입 입학 등록만 하고 군대 자원입대 시켜버렸고 휴가 나와서 여자애 강제 낙태당한 사실 알고 나는 얘 가질 자격 없다고 하고 정관수술했대요. 저기 군부대 쪽 시골 허름한 비뇨기과 할배의사한테 사정사정 했다고. 그런데 너희 새끼 왜 나랑 결혼했어? 그대로 혼자 감당해야지. 네 독한 애미가 얘 안 생긴다고 눈치 주는 거 뻔히 보면서 입 다물었어? 니네 엄마 알아? 너 정관수술한 거. 네 새끼 삼 대 독자고 뭐고 어떤 여자를 갖다 붙여놔도 애새끼 안 생기는 거. 그 여자 찾아가 살지. 왜 나까지 끼어들게 해, 개새끼야? 우리 엄마랑 나랑 산부인과에서 콩닥거리면서 검사받는 그 시간 동안 얼마나 피마르고 없는 집 만들어가며 숨죽이고 나 니네 엄마한테 쪼여서 우울증 생기고 죽는다고 약 삼키는 거 다 보면서 입 다물었어? 그날 글라스에 따라 마신 소주 반병 병나발 불고 원샷하고는 제 앞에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하는 남편 새끼 멱살을 쥐고 따귀를 올려붙이고 쥐어뜯고 발로 차고 악을 바락바락 쓰다가 필름이 끊긴 것 같네요. 정신 차려보니 침대에 얌전히 누워있더라고요. 그 여자에 대한 사랑일까? 아이에 대한 미안함일까? 아무리 어린 나이라지만 지 몸에 칼대는 일을 했다는 거. 그리고 지 엄마한테서 아이 문제로 쪼이는 거 뻔히 알면서도 잠자리 하자며 저 밝히는 년 취급하며 정자 하나 없는 그 몸으로 입 다물고 문전에서 시근덕거리며 이 새끼 때문에 제가 느꼈던 굴욕감과 마음고생한 거 생각하면 이가 갈립니다. 나가보니 보란듯이 소파에서 웅크리고 있는데 왜 지방 놔두고 저지랄인지 퍼뜩 이상한 생각이 들어 놈 머리맡에 스마트폰을 살그머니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 새끼 육 년 연애하는 그 시간 동안 감쪽같이 속이고 지난 결혼 이 년, 도합 팔 년을 입 꾹 다문 새끼입니다. 못 믿지요. 방금 전까지 카톡 주고받은 기록을 찾아보니 웬 아이 얼굴로 된 프로필에 들켰어. 놈이 보고하는 대화 몇 개가 대부분이 놈이 걸어댄 보이스톡이고 그년이 맞는 것 같은데 낙태했다는 아이는 아닐 테고 아이 프로필은 뭐지 싶어서 일단 아이디 적어두고 지켜보기로 했어요.
놈 머리맡에다 폰 두고 발로 살살 놈 머리통 차서 깨웠어요. 하나만 더 묻자. 네 엄마 아냐? 네 엄마한테 말했어? 너 그 수술한 거. 물으니 뭐 이런 씨바 개같은 모자가 다 있나요? 지 엄마도 안 돼요. 수술하고 바로 달려가 수술했다고 대 끊긴 거라고 지랄쳤고 그거 다시 잇는다 어쩐다 등짝 맞고 한바탕 지랄지랄 했대요. 하도 단호하게 잘나라 해서 그런지 숭덩 아주 한강다리 마냥 끊어놔서 복원이 안 된다고. 이 미친 것들이. 그런데 네 엄마는 뻔히 알면서 얘 안 들어서냐고 나를 잡았어? 이 개새끼가? 하면서 머리를 쥐어뜯으니 가만히 쥐어뜯기고 있더라고요. 이건 뭐 변명도 않고 지난 팔 년 동안 이놈에게 속은 거 생각하니 열불이 하늘 끝까지 치솟아 쥐어뜯다가 발로 차다가 부엌으로 가서 죽어 개새끼야. 내 눈앞에서 죽어버려. 네 애미는 다 알면서 삼 대 독자 애새끼 낳으라고 지저대고 너희 새끼 입 다물고 그거 보면서 시큰둥 지랄하고 너 예전에 그 낙태당한 년 아직도 만나지? 나 알게 됐다고 니들 둘이서 시시덕거렸냐? 이 개쌍것들 네 손으로 죽어. 어차피 네 놈은 살아나 죽으나 쓸모없는 새끼 아냐. 네 집 구성은 너를 끝으로 삼 대 독자로 대끊기고 하고 식칼을 던져주니 헉 하면서 눈치를 살살 보는데 니네 엄마는 대체 무슨 생각이라니. 진작부터 알고 있으면서 왜 나를 닥달했던 거야? 개 같은 년 소름 돋네. 그년하고나 결혼하지. 왜 이 아수라장에 나를 끼웠어 개새끼야? 죽으라고 했지. 내 눈앞에서 죽어 지금 당장! 저는 분이 안 풀려 당장 시어머니 그 못된 년에게 전화했는데 말리지도 않고 놈은 제 앞에서 무릎 꿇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저 애 갔는데 아무 이상 없단 소리 했죠. 나 오늘 이 인간 데리고 검사하러 병원 갔다. 무슨 소리 들었게요? 말해봐요. 예, 지금이 몇 시인데 새벽 네 시다. 아침에 전화하지. 병원에서 뭐라디? 병원에서 뭐라고 했건 우리가 다른 법을 찾으면 되는 거야. 내 내일 차근차근 얘기해주마. 일단 자라 지연아. 지금 말해 쌍년아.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어 개년아. 지금 불어. 다 알고도 삼 대 독자 운운하며 나 잡았어? 그 주제에 시어머니지라면서 멀쩡한 사람 흠잡아가면서 나 우울증까지 생기게 했어? 나 더 이상 네 집 구석 며느리 아니니까 묻는 말에 대답 똑바로 해. 얘 좀 봐. 말본새하고 술 마셨니? 저 새끼 기어이 병원으로 끌려갔구만. 쟤야 한참 전에 텄지만 너는 그래도 제 와이프고 우리 집 며느리잖니. 네가 낳으면 우리 집 손인 거고. 이, 삼 년 애 때문에 동동거리게 하다가 그냥 시험관하게 낳으라고 할 생각이었어. 친정엄마는 병원 찾아다닌다고 해서 애쓰는구나 대견하게 생각했다. 안 그래도. 지연아, 이왕 안 거 마음 편히 먹고 조금 쉬었다. 좋은 정자 받아서 인공수정해서 애기 낳자. 네 애기잖아. 우리만 입 다물면 누가 알겠어. 진정하고 좀 쉬어.
내가 씨바지야? 얘 안 생긴 거 이미 알면서 마음고생 몸고생 골병되게 진 다 빼놓고 뭐? 내가 네 집 손이야? 미친년 아주 돌았나 보네. 누가 얘 낳아준대? 김칫국 마시고 있네. 건강한 내가 왜 시험관 애기를 낳아? 그렇게 갖고 싶으면 네가 낳아. 남편 새끼는 옆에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쌍욕을 하는 거 보며 눈이 동그래져 있다가 뻔뻔하고 더러운 미친 저 어미의 말에 열불나 전화기를 벽으로 던지니 말 안 통할 거라며 조르르 찬물을 떠다 주더라고요. 이렇게 될 줄 알았다고. 이래서 너와 결혼 안 하려고 했는데 미안하다며 내일 이야기하자는 거 꼴보기 싫어서 문 닫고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이제와 편드는 척 하기는 결국 똑같은 새끼면서 입을 머리 끝까지 덮고 내일 친정 가서 이 집 구석 것들 욕 한판하고 의논이나 해야지 했어요. 아침에 느지막이 일어나 보니 이 인간이 웬일인지 출근도 안 하고 있다가 밥 먹으라며 사가지고 온 전복죽을 재워주더라고요. 독탄 것은 아니겠지 하며 한술 때렸는데 이놈 애미가 왔더라고요. 아씨, 친정에도 미처 못 들렀는데 상의할 겨를도 안 주는 것들이에요. 저는 이 새끼 애미 보자마자 먹고 있던 전복죽 그릇을 면상으로 던져버렸는데 짤그랑하며 죽이 사방으로 드니 이 독한 늙은이가 눈 하나 깜짝을 안 하고 에휴 그래, 이렇게 몸살 한번 알았다. 우리 집 사람 되지. 그래, 마음껏 성질 부리고 욕하고 풀어. 네가 워낙 얌전해서 처음부터 터놓고 얘기도 못했어. 그래, 이 정도 강단이 있어야 버텨내도 버티지. 쟤 예변 여자 아직도 연락하고 만나는 눈치인데 왜 하필 나예요? 그냥 둘이 맺어주고 그 짓을 하건 저 짓을 하건 하게 하지. 왜 내가 당신네 못에 뒤치다꺼리하고 수모를 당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남의 집 받아서 애 낳으면 당신네들이 사대 독자라며 예뻐할 사람이야? 이래저래 마음에 두지. 게다가 내 애는 곧 며느리 아이고 자기네 손이라면서 왜 내 맘에 드는 놈이랑 애 만들란 소리 나네? 그건 또 싫지? 지연아, 저거 어렸을 때 만나던 여자의 걔는 아휴, 어딜 우리 집에 갖다 대니. 형이니 제가 마음이 약해요. 어릴 적 못 모르고 홧김에 저지른 거야. 젊은 혈기에 부모가 안 된다니 욱해서 잘라버린 거지. 그 어린 나이에 얘한테서 발목 잡혀서 그런 거 며느리 자리로 맞니? 제가 그때 자식이고 애기고 어떻게 감당해? 그저 지혜라니까 그거 없어졌다니까 충격받아서 방황한 거야. 쟤는 사내 아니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지연아, 조금 쉬었다 시험관 하자. 네 노고는 우리가 알아서 챙길게, 응? 형인이랑 팔 년이야. 너 쟤랑 헤어져 살 수 있겠어? 네 인생 삼분의 일이 형인이야. 너 얘만 있으면 완벽해. 우리가 완벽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험관 하면 쌍둥이도 가능하다니까 한 번에 둘 청나 품어봐라, 얘. 언제 그랬냐 하고 어머니 고마워요 할 때 있을 거야. 진정되면 나랑 보약 지어 먹으러 가자, 아가. 응?
하는 이 미친 할망구 말이 하도 구역질나고 말 같지 않아서 주방 싱크대 선반에 있는 유리컵이란 유리컵은 죄다 시어머니를 향해 꺼져 꺼져 하면서 던져더니 처음엔 어머 어머 이러면서 버티다가 튕겨나온 파편에 베었는지 악 하더니 슬금슬금 밖으로 나가는데 바닥에 떨어진 유리 조각에 발이 찔렸는지 피가 발에 배어나오니 어린 게 독하다고 어째 하나같이 독한 것만 꼬이냐며 욕을 하더라고요. 구석에 짱 박혀있는 남편 새끼 보고 치우라고 하고 전 옷 갈아입으러 방으로 들어갔어요. 이 집 구석에 있다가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아서 친정 가려는데 이 할망구가 따라 들어오더니 제 손을 잡으면서 지연아, 지난 세월 본의 아니게 속이고 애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게 해서 미안하다며 아들 이름으로 아파트 있는 거랑 저기 인천공항 쪽에 땅 있는 거 명의 저에게 돌려줄 테니 자기 말대로 하재요. 눈 딱 감고 아가만 낳아주면 저 밖으로 돌건 어쩌건 상관 안 할 거라고요. 할망구 말로는 고등학교 때 여자애 저 할망구에게 그렇게 낙태당하고 군대 들어간 동안 거의 반 미치광이로 살았고 인생 포기하고 살다시피 했는데 전파상 한다는 아버지도 술 한잔 마시고 오토바이 타고 집에 오다 차에 치여 돌아가시고 집세 줄여줄여가며 그냥저냥 먹고 살다가 저기 쪽방촌 어디에서 안 좋은 일 당해 애를 뵀대요. 자고 있는데 누가 방에 들어와 다짜고짜 쳐들어와 덮쳤는데 한 사람인지 두 사람인지도 모른대요. 이때까지 남편하고 연락 두절 하다시피 하다 애 낳고는 막막해서 도움 청했던 모양이에요. 이 여자가 아는 그나마 도움 청할 곳이 이 사람밖에 없어서요. 아들놈이 이제라도 저거 책임지겠다 하는데 따지고 보면 철저한 남의 애비 되는 것도 제대로 된 종자겠어요? 이 할망구는 자기 자식 아이인데도 여자의 마음에 안 들어서 낙태시킨 사람인데 그 이엠에 여자를 드리겠냐고요. 저 여자와 아이돌 지난 자기 죄 속죄하는 마음으로 결혼하고 품고 싶다 하니 그 소리 듣자마자 바로 변호사 대동의 남편이 저 누나하고 결혼하는 즉시 모든 유산은 유학하 있는 누나와 외삼촌네 누구네에게 준다. 유언장을 작성했대요. 그 자리에 그 여자도 불려와서 같이 각서와 인장서명까지 했대요. 돈봉투 받고요. 고등학교 때 그 일 이후 아버지 사고로 돌아가시고 그 여자는 반푼이 됐다고. 지연아, 내 며느리는 너 하나야. 저 새끼도 동정심 때문에 지 인생 속죄한다며 불구덩이로 들어갈 모양인데 너만 눈 딱 감으면 모든 게 완벽한 집이 될 수 있어 하며 다독거리더라고요. 제가 느낀 배신감이며 자기에 대한 현재 모든 감정 다 받아들인다며 이겨내자. 우리 지연이 화이팅! 이지랄하면서 가더라고요. 미친 할망구에게 이야기 들으니 더 정떨어지고 상종 못할 늙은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시에 저 무서운 할망구 입에 개거품 물게 할 생각이 났고요. 내가 이 남자 와이프라서 할 수 있는 방법이요. 남편에게 그 여자 집으로 부르라 하고 나 너랑 이혼할 거야. 너랑 안 살아. 그런데 내가 이 상태로 헤어지면 죽도 밥도 안 되고 너나 나나 가슴에 한만 쌓이겠지? 나한테 생각 있는데 동업할래? 어차피 너나 나나 이혼할 것은 기정사실인데 내가 물러나도 너 저 여자 이 상태에서 책임 못 져. 아이도 물론이고 너도 유산 날리는 거 싫어서 뭉개는 거지? 나랑 너 사이에 저 아이 출생신고 해줄게. 여자애 어차피 네 엄마 유언장에 이름 올라가 있어. 어쩔 수 없지만 여자에게 법적으로는 없는 존재 아니야? 애미도 정신 나가 있고 애비도 없잖아. 그 아이 그 정신에 법 챙길 여유도 없을 테고 말이야. 여자는 봄으로 들이건 사실혼으로 하든 해. 일단 우리 사이에서 출생신고하고 이혼하면서 내가 친권 양육권 너에게 넘길게. 네가 바라던 대로 끌어안고 살며 속죄해. 네 엄마가 죽인 네 아이 복수. 나는 니네 엄마에 대한 복수도 자동 해결되지. 이야기하고 보니 밖에서 달그닥거리면서 유리 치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나가보니 저희 또래로 보이는 여잔데 소파에 어린 남자아이가 앉아있는데 아기 프로필 카톡 그 애더라고요. 저하고도 감정이 좋지 못할 여자인데 행색이 어찌나 초라한지 그 유리조각 가득한 곳을 무릎 굽히고 치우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저 할망구 때문에 인생 조진 건 저나 매한가지라 짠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렇게 할망구가 치를 뜨는 여자분은 처음에 고등학교 때보다 심하게 망가진 상태에 이젠 아들씨 받은 손주도 아니고 어디서 굴러먹던 개배따기 같은 놈의 씨에 아들놈은 어디 절간 스님처럼 핏줄에 대한 죄책감이 심한 상태에 정관수술까지 해버렸으니 아들씨 바퀴는 다 틀렸고 할망구 이래저래 속 터져 제게 매달린 거죠. 놈이 저와 결혼하고도 밖에 있는 여자와 연락 주고받은 거 가지고 화가 안 나는 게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천치에 가까워서 너 저 여자 사랑하냐 새삼스레 묻기도 그렇더라고요. 제 제안에 남편은 눈을 반짝 빛내며 정말로 그렇게 해줄 거냐며 반색하고 바로 다음날 아파트와 저기 인천 땅 명의 제게 돌리겠다며 분주히 돌아다니더라고요. 어차피 아들 명의로 해놓은 땅을 지가 주내만에 하고 있는 건지 명의자 꼬시면 되는 것을 저는 남편 새끼 응원하는 차원으로 아이 출생신고 하러 갔고요. 남편 성에 학렬까지 맞춰 그 자리에서 둘이 머리 맞대고 예쁜 좋은 이름으로 지어주었습니다. 씨야 어떻든 정성껏 키우는 게 중요하죠. 아파트와 인천 땅 제 이름으로 된 서류 받고 합의이혼 서류 넣었고요. 놈은 놈대로 저는 저대로 시원섭섭하고 서로 인생이 짠해서 서로 잘 살아라. 미안했다 하고 그 애미 집으로 가서 그 여자분 차 안에 두고 아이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내 목소리 듣고는 반색을 하며 나오다가 아이를 보고 갸웃하는데 어머니 인사하세요. 어머니 손주예요. 이 사람하고 제 사이에 낳은 거나 다름없죠.
뭐 이미 우리 이름으로 출생신고 됐으니까요. 이제야 낳는다고 시험관 안 하고도 이렇게 귀여운 아이 생겨서 너무 좋네요. 그렇죠? 어머니가 바라시던 사대 독자예요. 혹시 싶으면 하나 더 입양하고요. 무슨 소리냐? 무슨 아이를 입양해? 너 지연이가 낳으랬지? 내 며느리가 배 아파 낳기라도 해야 정이 가지. 생판 모르는 아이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아는 아이예요. 어머니가 그렇게 이 사람 애 생겼을 때 품었으면 사대 독자가 뭐예요. 바글바글 이 집 울타리 안으로 손주들로 바글거렸을지 모르는데 그 욕심으로 몇 사람 인생을 망쳤는지 셀 수도 없네요. 제가 며느리예요? 며느리 되기 전에 생판남이었는데 뭘 하늘이 내린 며느리랍시고 며느리 며느리 이지랄 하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 애는 이 사람과 제 아이로 정식 출생신고 돼 있고 애기 이 사람이 키운 데서 친권 넘겨주고 이혼하려고요. 이거 순전히 어머니 때문이거든요. 이 남자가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순순히 서류 정리해주고요. 어머니가 제 앞으로 주신다는 이 사람 명의 재산도 다 제게 줘서 바이바이 합니다. 정 붙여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며느리 아이다 하고 정 붙이세요. 설마설마 하며 창밖을 보더니 차 안에서 유리창 내리고 뚫레뚫레 속없이 구경하고 있던 아이 엄마를 보고는 그대로 개거품 물고 뒤로 쿵 쓰러지는 거 일하는 아줌마 시켜 일일구 부르시라 하고 저희는 나왔습니다. 이혼 마무리하면서 들으니 할망구 품기도 있고 실어증도 와서 말을 못한다네요. 다행이죠 뭐. 유산 나머지도 안 주겠다고 보나마나 난리쳤을 텐데 누나는 쓰러졌다는 소리에도 반응 없고 간병인 두고 관리한다는데 정신은 또 멀쩡해서 아이나 여자분 보면 발작한다네요. 그 몸뚱이를 해가지고도 성격은 그대로라고요. 남편은 얌전한 사람인 줄 알았더니 사악하게 애기 데리고 일부러 매일 지 엄마 보러 간대요. 저는 받은 거 일단 아파트는 세놓고 친정집에서 화병이랑 조울증 치료 중입니다. 저 할망구 말대로 인생의 삼분의 일을 같이 한 사람. 그나마 서로 해피엔딩으로 감정 안 나쁘게 마무리되어 다행이죠. 놈도 짠하고 할망구가 망가뜨린 여자분 인생 생각하면 감정이 이입돼서 별 원망도 없고요. 할망구 병들어 누워있다는 소리에 빠르게 회복 중입니다. 툭툭 털고 일어나야죠. 이제 다들 잘 됐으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